청장년 급사증후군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음, 미국에서 나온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청장년 급사증후군이라는 이런 어, 뭐죠, 내용들이 나와요. 기사거리도 나오고. 근데 제가 말하는 그 청소년 급사증후군은 이제 어, 미국 얘기예요. 미국에서 이렇게 이 증후군에서 얘기할 때 췌장 얘기를 해요. 췌장. 이게 이제 청조, 청, 청, 청장년 급사증후군이 췌장의 급성 췌장염이 아닐까. 급성 췌장염. 그러니까 자다가 죽어요. 심장마비는 아닌데 심장마비하고는 다른 상태. 이게 이제 어, 대부분 급사증후군에 봤을 때 해부를 해보면은 부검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원인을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급사증후군을 한 거지. 쭉 원인 분석을 해서 이게 심장이 뭐 문제가 있었느냐, 심장이 멈췄느냐 이렇게 쭉 나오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심장이 멈춘 것도 아니고 먼저 멈춘 것도 아닌데 호흡이 먼저 끊어졌다든지 아무튼 그런 게 어떻든 간에 우리 신체 기능이 심장이 우리는 최종 원래 병원에서 사인을 할 때 심장이 멈추는 그 시점을 사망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기 전에 먼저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여기 이제 어떤 설이 있냐면은 야식, 기름진 야식, 기름진 야식 후에 취침을 하죠. 취침을 하면은 이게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죽는 이런 경우. 국내에도 가끔 이게 뉴스가 보도되는데 이게 급사증후군이라고 말했듯이 그 원인을 못 밝히고 그냥 뭐 과로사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끝내버리죠. 췌장은 이렇게 십이지장, 십이지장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췌장은 이렇게 생겨 있죠. 소화액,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액과 인슐린이라는 호르몬, 이건 당 조절을 하죠. 당대사. 세포 속으로 당을 넣고, 알죠? 이것까지. 그 다음에 과도한 당을, 당을 넣는 것, 넣는 호르몬이죠. 간단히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우리 몸의 영양소를 세포 속으로 전달하는 호르몬이란 말이에요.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또 만들어요. 저혈당이 왔을 때, 저혈당 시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이죠. 글리코겐을 글루코스, 즉 당으로 전환시키죠. 그래서 저혈당을 개선시키는, 혈당을 뚝 떨어졌을 때 혈당을 다시 잡아주는 거예요. 이제 이런 과정에서 우리 몸속에 이제 글리코 저장된 당, 즉 글리코겐이, 글리코겐은 간이나 근육에 저장되죠. 이것들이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몸은 그때부터 이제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해서 쓰죠. 처음에는 당을 쓰고 거기에 다 떨어, 거기에 소진돼 간다 그러면 서서히 당과 지방을, 이게 뭐, 지방과 단백질을 같이 쓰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췌장이랑 봐보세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삼 대 영양소를 소화하는 소화효소도 내고, 베타세포에서는 인슐린 호르몬 만들어내고, 알파세포에서는 글루카곤 호르몬을 만들어내고, 즉 호르몬을 두 가지를 만들어내고, 삼 대 영양소를, 삼 대 소화효소를 다 만들어내고, 이거 어마어마하죠 지금. 그러니까 췌장병이, 그래서 췌장암이 오면은 끝인 거예요. 그냥 일 년 이내에 대부분 사망하죠. 근데 췌장에 문제 오게 되면은 음식을 아무리 먹어도 뭐 하겠어요? 소화를 못 시키는 거지. 그리고 내가 먹어서 들어온다고 해도 세포 속으로 영양소를 집어넣지를 못하고. 그래서 지금 심각하죠. 그뿐만 아니라 이 췌장의 췌장액은 알칼리예요. 강한 알칼리예요. 그래서 여기 위산, 위산은 강산이죠. 여기는 알칼리. 그래서 십이지장으로 위산에 의해서 분-, 버무려진 음식이, 위장은 뮤신이라는 물질, 일종의 호르몬이죠. 그것에 의해서, 물질에 의해서, 위산에 의해서 위벽이 보호되고, 만약에 위산에, 이렇게 우리 위장, 위장벽에서 뮤신이라는 물질이 안 나오면은 위벽이 녹아버려요. 요게 위궤양이에요, 위궤양. 위염. 속 쓰리는 거. 심하면 이제 위궤양이 되죠. 그럼 위가 지쳐버리면은 이 물질이 잘 안 나오죠. 그러니까는 위산이 자꾸 위벽이, 위벽이 이렇게 있으면은 뮤신이라는 물질로 이렇게 코팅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위산이 직접 안 닫혀. 근데 이렇게 됐다 해보세요. 안 나온다 해보세요. 이렇게 군데, 이렇게 군데군데. 그러면은 위산이, 위산이 직접 여기를 닫혀. 그럼 여기가 폐예요. 염증이 생기죠. 이게 위염이라니까요. 근데 과식을 하는데 폭식을 하고 야식을 위를 힘들게 하게 되면은 위가 이런 물질을 잘 못 만들어내죠. 위벽이. 위벽 샘에서 이것들 못 만들어내니까 이게 부족하니까 자꾸 위산에 의해서 상하게 되죠. 이게. 그러면 여기에 계속 만성염증이 생기면은 결국 뭐가 오냐면은 염증, 염증의 끝은 암이죠. 위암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근데 위벽은 그러는데 십이지장에는, 십이지장은 요 뮤신이라는 물질이 안 나와요. 음, 위산, 위, 위장에서 내려오는 음식이 위산으로 범벅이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왕창 내려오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한번 열릴 때마다 티스푼 하나 정도씩 음식이 내려와요. 잘 이제 소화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은 췌장액이 나와서 이 위산, 강산과 강알칼리가 만나서 이게 중화가 돼요. 그래서 십이지장 벽이 보호되죠. 근데 췌장이 문제가 된다든지 여기 분문, 그러니까 유문, 여기는 유문이죠. 여기는 분문이고, 유문, 분문, 들어오는 건 분문. 그러면 여기에 힘이 없으면은 일정한 양 조금씩 조금씩 음식이 내려가야 되는데 음식이 왕창 내려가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췌장이 이 음식의 산을 다 감당을 못해요. 그러면 위벽이 삭아요. 녹아요. 이게 십이지장염. 심해지면 이제 십이지장 궤양. 그래서 나중에 이게 십이지장에 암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췌장이 하는 역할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엄청난 시, 췌장 자체가 하나의 엄청난 화학공장, 화학물질을 만들어내잖아요. 다 생체 내 화학물질을 췌장에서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소화액은 우리 몸 밖으로 나오죠. 소화액은 장 안으로 나오니까 장 안쪽은 우리 몸 밖이죠. 소화액은, 소화액은 우리 몸 밖으로 뿜어져서 우리, 우리 몸 외부를 관통하는 우리 몸 내부, 즉 여기를 관통하는 상태에서 음식을 소화시켜서 안으로 빨아들이죠. 장. 그러니까 장 안쪽은 우리, 우리 몸의 외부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흘러내려가고 공기가 흘러나오고 방귀가 나오고 그렇지. 이렇게 췌장은 우리 몸 밖으로 물질을 뿜어내고, 그래서 밖으로 뿜어내서 안으로 이게, 이게 소화를 만들어내고 시키고, 그 다음에 또 호르몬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안으로 우리 몸 안으로 흡수된 것을 세포 속으로 밀어 넣어주죠. 그러니까 췌장은 참 특이한 기능이란 말입니다. 우리 몸 밖으로도 소화액도 뿜어내고 우리 몸 호르몬을 통해서 우리 몸 안으로 물질을 뿜어내서, 호르몬의 물질을 뿜어내서 우리 몸 세포 속으로 집어넣어주고, 밖으로도 빼고 안으로도 집어넣어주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과로하죠, 이놈은. 근데 이렇게 췌장이 과로하게 되면은 여기 소화액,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단백질을 뿜어내는 이 소화, 소화기, 소화기, 이게 이게 뭐죠? 통로. 여기, 여기 십이지장으로 뿜어내는 여기 소화액의 통로, 이 통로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과로하게 되면 힘이 없으면은 여기에 뇌동맥류처럼 막힌다든지 뭔가 여기에 어떤 걸 같은 여기에 막혀요. 뿜어내지를 못해요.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그러면은 만들어진 췌장액이 밖으로 나와요, 못 나와요? 못 나오죠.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안에 머물러 버리죠. 그러면은 췌장의 소화액은 뭐라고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소화액이에요. 그러면 췌장 안에 머물러 가지고 역류해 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췌장이 소화돼 버리지. 즉 췌장이 녹아버리죠. 췌장이 녹아버리는 게 이 소화액이 자체 소화액에서 자신이 녹아버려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미국에 이제 미국에서는 청소년들이 갑자기 죽는 것을 해보면 이런 경우가 있더란 얘기지. 저녁에 햄버거 먹고 그냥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 저녁에 야식을 해. 예를 들어 우리나라 우리 그 잠복근무하는 이 경찰들이 근무 끝나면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포장마차에서 또는 어디 가서 이렇게 삼겹살에 술 한잔을 해. 술, 알코올 나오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췌장이 뿜어져야 돼요. 그래야 알코올, 봐보세요. 알코올은 산, 알코올은 당이에요, 당. 그리고 알코올은 이 산성식품이죠. 산성식품이기 때문에 췌장이 그걸 계속 중화시켜줘야 돼요. 아, 췌장액은 알칼리고. 그래서 요게 저녁에 예를 들자면 잠복근무 또는 야근하고 또는 주말에 뭐 회식을 한다든지 뭐 해가지고 과식을 한다든지 아무튼 그런 거 해가지고 그게 자, 이게 잦아지면은 그런 것들이 많아지면은 췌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면은 자다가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다는 얘기죠. 급성 췌장, 췌장 자체가 녹아버린다. 그러면 이제 그냥 우리는 과로사다 이렇게 해버릴 수, 결과가 안 나오면 과로사다 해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물론 결과가 해, 해부해서 결과가 나오면 뭘 할까. 근데 갑자기 죽는다 해서 사망, 거기 병원에 죽으면은 부검 같은 건 안 하는 경우가 또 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췌장을 보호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췌장을 보호하는 게 뭐예요? 안 먹는 거, 안 먹는 거. 그러니까 최소한의 우리 몸에 필요한 활동하는데 생명활동을 하고 일반적인 사회활동을 하는데 최소한의 음식을 먹으면 최고 좋겠죠. 최소한의 음식을 먹으려면은 일일 일식 정도가 맞단 말입니다. 일일 이식도 어느 정도 많다는 얘기예요. 근데 대신 이제 그렇다 보면은 다른 영양소 흡수가 모자라니까는 어, 적당한 양의 건강 보충식품을 먹어주면서 하면은 더 좋겠죠. 아무튼 자, 일일 일식은 그렇다 치고 일일 이식은 하자 이거지. 그리고 이식을 하니까 간식은 하지 말자. 그리고 이식을 하더라도 가능한 한 소식을 하자. 소식을 하면서 이식을 하자. 어, 아침에 소화액이 가장 안, 나, 안, 안 나오는 때, 그것이 이제 뭐지, 그 소화액이 가장 하루도, 하루, 하루 세끼 중 소화액이 가장 안 나오는 때, 그때가 아침이다. 아침 식사. 소화액이 이때 부족하다. 그럼 음식이 부패된다. 그리고 위에 아침 식사는, 아침, 과한 아침 식사는 특히 위에 부담을 준다. 왜 위에 부담을 주느냐?
왜 부담을 주느냐? 심장의 알피엠이 아직 정상으로 안 올라갔다. 자동차가, 자동차가 우리 지금이야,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 자동차는 봐보세요. 시동 켜놓고 알피엠이 쭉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죠? 엔진이 충분히 여-, 열이 오면서 이제 정상으로 가동할 때. 그래서 겨울에, 추운 겨울에 시동 걸 때 이렇게 뭐지 그 악셀, 악셀레이터를 좀 공회전 시키면서 악셀레이터를 밟았다 이렇게 하면서 뗐다 하면서 엔진 열을 높이잖아요. 위는 심장에 의해서 움직이는 떡방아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원, 정미소의 원동기에 의해서 움직이는 떡방아 기계. 그래서 위에, 위에 음식이 들어가는 순간 심장은 위에 피를 더 보내줘야 돼요. 위장에 더 많은 피를. 위장이 일을 하니까. 우리가 다리가, 다리에 이제 우리가 거, 누워있을 때, 누워있을 때, 에, 이 대퇴부 근육에 들어있는 피를 일이라고 볼 때, 백 미터 달리기를 할 때 대퇴부 근육으로 가는 피의 양이 팔이란 말이에요. 팔. 그러니까 산소와 에너지를, 당을, 산소와 칼로리원을 더 많이 보내야죠. 그렇기 때문에 혈액량이 많아야지. 위장의 근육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심장은 운동을 할 때 근육에 힘을 보내듯이, 골격 근육에 뭐지 그 피를 보내듯이 위장이 움직일 때 위 근육에 피를 보내줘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심장이 약한 사람은 식사를 잘 못하고 잘 체하는 거예요. 식사량을 많이 못해. 심장이 약한 사람. 그러면서 극도로 심-, 협심증으로 인해서 심장이 약하다 이런 사람들은, 어, 식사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는 거예요. 심장이 부하가 걸리니까. 심장이 충분히 예열이 안 됐기 때문에 아침에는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특히 심장의 힘이 약한 사람은 아침 식사, 아침 입맛이 없는 거예요. 힘이 약한 사람. 근데 심장에 체력이 좀 있는 사람들은 아침에도 음식을 잘 먹어요. 왜냐하면 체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예열은, 예열은 안 돼 있는데 아침에도 어느 정도 먹을 만큼 된다 이 말이죠. 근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점심 때는 얼마나 먹을까요? 점심 때는 더 먹지. 저녁에는 더 먹고. 그러니까 음식은, 음식에 먹는 양은 심장의 힘으로 먹는 거예요. 일단.
음식을 과했을 때 힘들죠? 쌕쌕거리고 심장이 힘에 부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은 췌장을 살리려면, 보호하려면 소식을 해야 된다. 아이스크림 하나 먹었어요. 사정없이 소화액이 뿜어져야 되죠. 그리고 인슐린도 분비돼야 되고, 사탕을 먹었어요. 지금 다행히 예전에 아시아나 대한항공에 국내선을 하는데, 하는데도 이 사탕을 줬어요. 기내 서비스로. 그래서 사탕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 언제든지 여기서 제주도까지 가는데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가지고 가져라면 사탕 갖다 줬거든. 그러면은 그게 어떤 사람은요, 한 번 먹기 시작, 이게 중독이 되면은요, 한 번 먹기 시작하면요, 제주도에 갈 때까지 계속 먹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사람은 뭐 어떻게 될까요? 근데 지금 기네스, 국내선 기내 서비스에서 사탕 안 주죠, 지금은. 사탕 하나만 먹어도 뭐 아이스크림 말할 것도 없고요. 또 근데 예를 들어 튀김을 먹었어요, 자다가. 그러니까 아니면 야, 저녁에 야식으로. 그러면은 튀김은 밀가루도 있죠, 탄수화물도 있죠, 지방도 있죠, 단백질도 있죠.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췌장으로 따지고 보면 단백질이지. 췌장 자체가 다 녹아버리지. 그리고 악취가 나죠. 소화되지 않는 그 성분 때문에 그래요. 밀가루, 밀가루에 붙어있는 이 밀가루 속에 들어있는 렉틴 계열의 이 단백질들, 이것들은 장벽에 붙게 되죠. 장벽에 융모 속에 붙어 있으면은, 거기에 붙어 있으면은 하나의 단백질이기 때문에 우리 장벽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 몸에 있는 백혈구들이 감지를 하죠. 그러니까 그걸, 그걸 장, 여기에 자, 융모라고 해보세요. 이게 융모예요. 그러면 들어가서 여기에 붙어 있어요. 그럼 우리 여기 밥풀떼기 있으면 가려워요, 안 가려워요? 맞죠? 자, 여기 붙어 있어요. 그럼 여기 세포가 힘들죠? 그러면 물, 이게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뿜어내죠. 그럼 백혈구가 와요. 신호를 보내니까. 그럼 백혈구 와서 이게, 이게 공격을 하죠. 이걸 떼내려고, 이걸 녹이려고. 백혈구가, 백혈구의 무기가 뭐예요? 이게 백혈구의 무기가, 백혈구는 안에, 안에 큰 이 과립형의 이 폭탄을 가지고 있어요. 요게 활성산소. 백혈구가 어떻게 세균을 잡냐면은 딱 포집을 해요. 그래가지고 먹죠. 먹으면서 자기 속에 있는 이 과립구를 터뜨려요. 활성산소를. 그럼 활성산소를 터뜨리면은 그 세포막, 미생물의 적, 적의 세포막 단백질 조직이 파괴되겠죠. 그래서 죽이는 게 그렇게 해서 녹여버리는 거죠. 그러면 백혈구가 과립구 같은 이 대식세포도 마찬가지. 백혈구가 많이 계속 와서 그러면 계속 폭탄 터뜨리면 어떻게 해? 염증 생기죠. 염증 생기면 세포가 이렇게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요 사이에 붙어 있다고 해보세요. 여기에. 그럼 여기에 공격하니까 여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니까 조직이 약해지죠. 계속 염증이 생기니까. 한두 번이면 다시 왔는데 이 밀가루 음식 끊임없이 좋아하게 되면 계속 염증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조직이 부, 부으면서 염증이 생기면 약해지죠. 이렇게. 이게 장누수 증후군이에요. 그럼 이렇게 열리죠. 그럼 이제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또 밀가루 음식 먹거나 이게 이 글루텐 포함된 이제 밀계열의 음식을 먹었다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 몸이 난리가 나지. 우리 몸에 이와 같이 장에서, 장벽에서 일어났던 이러한 현상들이 전신에서 일어나는 거죠. 혈액을 타고 곳곳으로 가니까 그것들. 그러면 곳곳에서 백혈구가 그걸 공격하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혈액 뇌관문에 붙으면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에, 여기에 열, 뇌관문이 열려버리고, 관절이 붙으면 관절이 염증이 생기고, 췌장에 달라붙으면 췌장에 염증이 생기고, 그리고 췌장 세포가 파괴되고, 혈액을 타고 갈 수 있는 건 다 가겠죠. 붙어 있으면 거기에 과민 반응이죠. 양이 많으면은. 양이 적다면 적당히 처리를 하는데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게 되면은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음식의 종류, 음식의 양도 중요하지만은 음식의 종류가 또 우리, 우리 건강과 직결된다는 것을 항상 늘 생각하면서 우리 자담인의 건강법, 자담인 건강법을 백 퍼센트 지킬 수는 없겠죠. 백 퍼센트 지키려고 노력해야 하는 거죠. 세상에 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모든 법을 다 지켜. 있으면 나와봐요. 대한민국에 있는 형법, 민법 모든 것을 다 지켜. 있으면 나와봐. 나는 법을 정말로 나는 법을 잘 지켜. 그래서 그러면 정작 교통법규 한 번이라도 어기, 어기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자담인 건강 누가 그걸 다 지켜요? 문제는 그렇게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지. 노력할 때 그만큼, 우리가 노력한 만큼 우리 몸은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줍니다.